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소 파격적인 제목, 고기 먹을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게 내가 허락해 주면 가겠느냐? 라는 이야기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억지로 무엇을 버리거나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성품과 인연 속에서 깨달음의 길을 찾게 하는 자비의 진리입니다. 때로는 고기와 결혼이라는 세속적인 조건마저도 큰 지혜 속에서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진리란 고정된 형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실천되는지를 함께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고기 먹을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게 내가 허락해 주면 가겠느냐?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날 한 청년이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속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고기도 먹어야 하고 사랑하는 이와 함께 가정을 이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출가자가 되려면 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다지 않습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인연이 다르니 억지로 버릴 필요는 없다. 고기를 먹더라도 탐욕을 버리고 자비를 키운다면 그것이 수행이다. 결혼을 하더라도 집착을 버리고 서로를 존중한다면 그것이 곧 도다. 진정한 깨달음은 머리 모양이나 옷차림에 있지 않다. 세속을 떠난 듯 보여도 집착에 사로잡히면 진리를 모르는 것이요. 세속에 사는 듯해도 마음을 닦으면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있는 것이다. 청년은 그제 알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길은 억지로 세속을 떠나는 길이 아니라 삶 속에서 욕망을 다스리고 자비를 실천하는 참된 길임을. 현장 스님의 고민과 인재 찾기. 현장 스님은 인도로부터 수많은 경전을 가지고 귀국한 뒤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방대한 가르침을 어떻게 중국 땅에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 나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그때 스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홀로 닦는 것이 아니라 인연 따라 서로를 돕는 가운데 완성되는 것이다. 그래서 현장 스님은 뛰어난 제자, 특히 언어에 재능 있는 인재를 찾고자 길을 나섰습니다.
각 마을을 돌며 묻고 또 물었을 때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한 아이를 이야기했습니다. 저 아이는 듣는 족족 바로 깨우치고 외국 말도 척척 해냅니다. 마치 전생에 이미 배운 것처럼 말입니다. 스님은 곧 그 아이 규기를 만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도 눈빛이 맑고 말은 명료했으며 무엇보다 배우고자 하는 힘이 남달랐습니다. 현장 스님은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되새겼습니다. 불법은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모든 인연이 모여 연꽃이 피듯 법도 여러 인연이 어우러져 피어나는 것이다. 그 만남은 단순한 사제의 인연이 아니라 부처님의 진리를 세상에 전하기 위한 큰 방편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방대한 경전도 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인연이 모여 꽃 피운 연꽃과 같다. 진리는 홀로 닦아 얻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며 완성되는 길이다. 지혜는 책 속에서만 나오지 않는다. 올바른 인연 속에서 자라난다. 작은 재능도 부처님의 법 안에서는 큰 배움의 씨앗이 된다. 진정한 스승은 지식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자 안의 빛을 깨우는 사람이다. 배움의 길은 머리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열려 있어야 한다. 언어는 다르지만 진리를 향한 마음은 하나다. 인재를 찾는 길은 곧 인연을 찾는 길이다. 한 사람의 깨달음은 모두의 힘이 되어 천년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지혜로운 이는 제자의 가능성을 보고 자비로운 이는 그 가능성을 키워준다. 경전의 무게는 글자에 있지 않고 그 뜻을 살아내는 마음에 있다. 배움이란 내 안의 본성을 드러내는 길이지 남과 비교하는 길이 아니다. 참된 제자는 스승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스승의 마음을 깨닫는 이다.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미리 열어두신 법의 길이다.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서로를 밝히는 데 있다. 규기의 조건과 삼거화상의 삶. 규기는 어린 나이에 이미 비범한 재능을 가졌지만 출가의 길에는 선뜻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는 현장 스님께 당돌하게 말했습니다. 스님을 따르려면 고기도 못 먹고 결혼도 못 한다면서요? 저는 그렇게는 살 수 없습니다. 보통이라면 꾸짖었을 말이지만 현장 스님은 부처님의 자비로운 방편을 떠올렸습니다.
억지로 제도할 수 없는 이에게는 그 마음이 열리도록 길을 내주는 것이 곧 법이다. 그래서 스님은 뜻밖의 답을 주었습니다. 그래, 고기를 먹고 결혼을 해도 좋다. 다만 내 곁에서 배우며 지혜를 닦아라. 이 허락은 탐욕을 용인한 것이 아니라 규기에게 스스로 삶을 마주하면서 진리를 깨닫게 하려는 깊은 자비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 후 규기는 세 수레를 끌고 다니며 살아갔습니다. 첫째 수레에는 고기와 술이 가득했고, 둘째 수레에는 기녀와 음악이 있었으며, 셋째 수레에는 경전과 번역의 도구가 실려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규기의 삶은 모순 덩어리였지만 그 안에는 부처님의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깨달음은 금욕의 틀 안에서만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경험하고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도 드러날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규기는 탐욕과 쾌락 속에서 허무를 느끼고 결국 부처님의 가르침이 참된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현장 스님의 파격적인 허락은 바로 이 깨달음을 위한 방편이었던 것입니다. 억지로 금하는 길은 오래가지 못하고 스스로 깨닫는 길만이 참된 해탈로 이어진다. 욕망을 허락하되 욕망 속에 허물을 보게 하는 것이 부처님의 자비이다. 고기를 먹더라도 자비를 잃지 않으면 그것이 곧 수행이다. 결혼을 하더라도 집착을 버리면 그것이 곧 도다. 세속을 떠나지 않아도 마음이 맑으면 이미 수행자의 길 위에 있다. 세 수레에 실린 삶도 결국 하나의 수레, 진리로 향한다. 술과 고기가 허망함을 깨달을 때 지혜는 더욱 빛난다. 여인을 사랑하되 그 사랑을 자비로 승화시키면 그것이 불법이다. 경전을 싣고 다니는 수레는 곧 자신의 마음을 번역하는 길이다. 방편은 허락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이끄는 다리이다. 세속의 즐거움이 끝나는 자리에서 진리의 기쁨이 시작된다. 탐욕을 경험한 이는 탐욕의 허망함을 더 깊이 알 수 있다. 규율은 억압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는 울타리다. 출가와 재가는 다르지 않다. 중요한 것은 어디서든 마음을 닦는 일이다. 깨달음은 금욕의 모양이 아니라 집착을 버린 마음에서 피어난다. 규기의 깨달음과 불경 번역의 비밀. 현장 스님이 입적하시자 규기는 큰 충격과 함께 깊은 참회에 빠졌습니다.
내가 스승 곁에서 배운 것은 술과 여색이 아니라 부처님의 지혜였는데 나는 그 뜻을 저버리고 방탕에 빠져 있었구나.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방편으로 허락된 세속적 삶은 끝내 자신을 진리로 이끄는 가르침이었음을. 허무 속에서 돌아보니 남은 길은 오직 하나, 경전을 옮겨 중생에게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날부터 규기는 술과 여색을 끊고 스승의 뜻을 이어받아 번역에 전념했습니다. 그의 곁에는 역경장이라 불리는 도량이 있었고 많은 인재들이 모여 각자의 재능을 보탰습니다. 누군가는 산스크리트어를 풀어내고 누군가는 한문으로 다듬었으며 마지막에는 규기가 스승처럼 감수했습니다. 방대한 경전이 한 사람의 힘으로 완성된 것이 아니라 부처님 말씀처럼 모든 인연이 함께 모여 진리의 꽃을 피운 것이었습니다. 규기는 스승이 남긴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경전을 옮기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바꾸는 일이 아니다. 곧 사람들의 마음을 부처의 지혜로 바꾸는 일이다. 이 깨달음 이후 규기는 더 이상 삼거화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참뜻을 실현하는 진정한 법의 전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참회는 과거를 지우는 일이 아니라 과거를 밑거름 삼아 새 길을 여는 것이다. 방탕한 삶도 진리를 만나는 순간 깨달음의 토양이 될 수 있다. 전환은 외부의 명령이 아니라 스스로의 깨달음에서 비롯된다. 술과 여색을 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속 집착을 놓은 것이 더 큰 전환이다. 경전을 옮기는 일은 글자를 바꾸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부처의 뜻으로 번역하는 일이다. 한 사람의 노력은 작아 보이나 인연이 모이면 산보다 큰 일을 이룬다. 역경장은 단순한 작업장이 아니라 법을 꽃 피우는 연꽃의 연못이다. 스승은 떠났어도 스승의 가르침은 제자의 참회 속에 다시 살아난다. 글자를 옮기는 손끝에서 중생의 마음이 밝아진다. 깨달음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을 돌이키는 데서 온다. 허무를 깊이 경험한 자만이 진리의 충만함을 더욱 깨닫는다.
부처님의 법은 혼자의 힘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연의 협력으로 이어진다. 참된 번역은 언어의 옮김이 아니라 마음의 전환이다. 삼거화상도 결국은 한술에 부처님의 지혜만을 실었다. 깨달음의 길은 방황 끝에 돌아와도 늦지 않다. 돌아오는 순간이 곧 불법의 시작이다. 현장 스님은 규기에게 파격적인 허락을 내주셨습니다. 고기도 먹어도 좋고 결혼도 해도 좋다고. 그 허락은 세속을 용인한 것이 아니라 규기가 스스로 욕망의 끝을 보고 진리를 깨닫게 하려는 방편이었습니다. 규기는 처음에는 술과 여색, 고기와 쾌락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웃으며 삼거화상이라 불렀지만 결국 그는 허무 속에서 진리를 만났습니다. 스승이 떠난 뒤 비로소 참회하며 술과 여색을 끊고 불경 번역에 전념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인연들과 함께 역경장을 세워 방대한 경전을 세상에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는 부처님의 참뜻이 담겨 있습니다. 진리는 억지로 억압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연 속에서 스스로 깨닫게 하는 자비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속을 거치고 방황을 경험해야만 그 허무 속에서 더욱 깊이 불법을 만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단순히 고기와 결혼의 허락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중생을 이끄시는 중도와 방편의 지혜입니다. 삶이 어떠하든 결국은 깨달음의 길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 그것이 바로 불법의 자비로운 품입니다. 어린 날 세속의 즐거움에 기댄 마음, 고기와 술, 사랑의 웃음 속에 진리의 길은 멀고도 낯설어라. 현자의 눈은 꿰뚫어보고 집착 속에서도 재능을 알아본다. 한 아이의 당돌한 말조차 부처의 가르침을 비추는 인연이 되었네. 세술에 가득 욕망과 경전이 나란히 달리고 술과 여인, 고기와 글이 뒤섞여 흐르지만 끝내는 진리만이 남아 모든 허망을 씻어내고 빛을 드러내리. 부처님 말씀은 금욕만이 길이 아니요 타고난 재능조차 어리석음의 거름되어 진실한 깨달음에 쓰이는 법.
허락하노라. 네가 원하는 길을 가거라. 그러나 마지막은 진리로 돌아오리니. 이 말씀은 세상 모두에게 묻는다. 욕망을 버리지 못한 우리에게도 깨달음의 불빛은 닿을 수 있음을. 부처님의 가르침이 인간의 욕망과 한계를 품고도 결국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